말씀 주신 대로 오늘 방송학회장님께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대신 미리 심사위원들께서 작성하신 심사평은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1인 2역을 하니까 인사말도 묶어서 짤막하게 드리면요. 사실 인사라고 할 것도 없죠. 우리 지금 12월에 이 시국에 만나서 안녕하셨냐고 말하기 좀 민망하잖아요. 하여튼 참 거짓말 같은 일을 겪었습니다. 모두가. 그리고 하지만 이제 과거의 계엄과는 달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민들이 몸사리지 않고 군인들 앞에 섰고 또 언론인들도 겁먹지 않고 실시간으로 상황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그날 했던 시민과 언론의 행동은 참 거짓말 같았던 날을 거짓말 같지 않게 만들었던 것 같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시민 여러분과 또 그날 밤을 지킨 우리 민주주의를 지킨 우리 방송기자 동료 여러분들께 존경과 경의를 표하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심사평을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194회 이달의 방송기자상에는 총 26편이 출품돼서 4개 부문에서 5편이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먼저 취재 보도 부문인데요. 뉴스타파의 명태균 게이트 연속 보도가 수상작으로 뽑혔습니다. 후보작 6편 중 4편이 명태균 관련 보도였는데 지방선거 공천 개입, 총선 공천 개입, 증거인멸 등 각각이 의미 있는 집중 추적의 결과물이었지만 거물급 정치인의 이름이 들어간 여론조사 조작 의혹을 집요하게 파헤친 뉴스타파 보도가 가장 두드러졌다는 데 심사위원들 간의 이견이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기획보도 부문입니다. EBS의 스스로 떠난 아이들 학교는 코드블루하고 MBC의 거꾸로 가는 국방부 시계가 공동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스스로 떠난 아이들 학교는 코드블루는 청소년 우울증과 극단적인 선택 문제를 단순히 현상 나열에 그치지 않고 치밀한 원인 분석과 현실적인 대책까지 도출해서 실질적인 변화의 가능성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거꾸로 가는 국방부 시계는 12.3 비상계엄 사태 이전에 낭설로 치부되던 계엄설을 전면적으로 보도한 용기와 의제 설정 역할을 실제 사태가 발발하고 난 시점에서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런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있었습니다.
지역 취재 보도 부문인데요. TBC의 출처 불명 가짜 한우 구멍 뚫린 축산물 이력제 연속 보도가 선정됐습니다. 가짜 한우 유통 실태에 대한 보도는 전에도 있었지만 DNA 조사까지 하면서 불일치 비율이 30%에 이른다는 걸 밝히고 손쉬운 태그갈이 방법을 직접 보여주면서 문제의 심각성을 알렸다는 점에서 확연히 차별화된 보도였습니다. 전주 MBC의 전북도청 간부들의 업무 추진비 비리 난맥상 단독 연속 보도도 공직자의 비위 고발의 정석과 같은 보도로 최종 후보에 올랐지만 심사위원 투표에서 아쉽게 밀렸습니다. 끝으로 지역 기획보도 부문입니다. 어느 달보다도 완성도가 높은 출품작이 많았다는 공감 속에서 KBS 청주의 70에 찾은 새 사랑, 노망, 로망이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드러내놓고 얘기는 못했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된 노년의 사랑과 성 문제를 공론장으로 꺼내서 발랄하면서도 진지하게 잘 펼쳐냈다는 평가 일색이었습니다. 역시 노인의 고독에 귀를 기울인 MBC 충북의 AI 돌봄 2부작도 AI 로봇을 통해서 혼자 사는 노인의 건강과 외로움을 돌볼 수 있는 가능성을 몰입감 있게 풀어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심사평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